입영된 수색대원들이 미사일 기지 같은 북한 핵심 시설을 파괴하기 위한 연합훈련을 벌였습니다.
자, 여기 왔습니다. 아, 여기 죽는 곳일 것 같고.
북한이
아, 왜 이렇게 죽는 곳이 많아?
어느 때보다 실전을 반복하고 끌려옵니다.
여기는 건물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굵직한 군장을 맨 해병대 수색대원들이
아, 왜 모래를 부수세요.
가상 적진으로 진입합니다. 적들이 나타나자 지체 없이 방아쇠를 당깁니다.
모래를 부수시오.
긴급 중파된 미 해병대 수색대원들과 합류해 산속 깊숙이 숨어있는 적 기지로 접근합니다.
죽을 것 같은데? 그렇군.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짠.
군 마사지로
그러면 어디야?
어떤 조든 어떤 형태든 어떤 여건에서도 항상 굳게 쓰는
쉼터 가는 길. 여기가 쉼터군.
한미 해병대는 해마다 설한지 훈련을 통해 유사시 연합작전 능력을 극대화하기 위한 팀워크를 기르고 있습니다.
일단 자야겠어. 음, 잘 잤군.
에스비에스 김태훈입니다.
여기엔 쉼터가 있어서 다행이야. 난 죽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의 커피 사랑은 각별한데요.
아닌가?
요즘엔 기존 용량이 세 배에 가까운 이렇게 일 리터나 되는 대용량 커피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아니었군. 여기였나? 쉼터가 있어서 다행이군.
늘어나는 소비만큼이나 커피 맛에 대한 기준도 점차 까다로워지고 있는데요. 온종일 커피잔을 붙들고 있는 소비자들을 위해서 최근에는 식어도 그 맛과 향을 잃지 않는 커피까지 등장했습니다.
여기가? 쉼터가 있어서 다행이군.
박현석 기자입니다.
아, 그럼 어디야? 잠시 휴식 시간이 왔네.
기호에 따라 우유를 넣기도 하고 차갑게 마시기도 하지만 커피 맛은 따뜻할 때 가장 좋습니다.
음, 여기가 아니군. 그럼 어디야?
커피는 맛과 향이 가장 잘 살아있는 커피하고 이십 분 내외로 보시는 것을 권장해드리겠습니다.
아야, 아야. 어디로 가야 하는 거야, 얘? 얘 도대체 어디로 가야 하는 거야?
하지만 요즘 유행하는 대용량 커피의 경우 항상 따뜻할 때만 마시기는 쉽지 않습니다.
일단, 일단 피 좀 채우고 가야겠다.
차선책으로 보온병에 넣고 마시기도 하지만 일하랴 회의하랴 커피는 온기를 잃어갑니다.
죽을 것 같아. 야, 여기가 아니야. 야, 따세.
못 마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 어, 어.
커피가 식었을 때 따뜻하게 순한 맛이 많이 나면은 정말 그런 커피는 안 마시는
이런 소비자 취향에 맞추기 위해 커피 업계는 오래 두고 마셔도 맛이 변치 않는 커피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다. 탈출이다. 응? 엘리베이터인가?
무엇보다 중요한 건 원두인데 식었을 때도 맛과 향이 살아있는 고품질의 네 가지 원두를 고르고 수백 번의 블렌딩 테스트를 거칩니다.
엘리베이터가 문이었다니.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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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원두 변화 과정에서 서로 다른 네 종류의 원두가 종류의 특성을 잃지 않도록 최적의 조합을 유지시키는 게 관건입니다.
으, 추워. 응, 잘 수가 없군. 뭔 피라미드 탈출 노트가 하기에는 너무 인공적인데?
하면서 그 커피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산미, Flavor가 굉장히 잘
엘리베이터.
한층 까다로워진 입맛, 나날이 새로워지는 소비 패턴 속에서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기 위한 커피의 변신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완전 쉽군. 디텍티브 아니구나. 처음부터 처음부터 느끼고 있었어. 뭔가 이상해. 감옥이라고 하기는 이상한 벽돌과 이상한 건물 구조.
에스비에스 박현철입니다.
감옥을 지나갈 때 필요도 없는 건물들 구조들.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게 건강의 비결이라는 이 어른들의 말씀, 한 더가 없는 게 아닐까요?
얘가 점프맵이고. 이거 뭐지?
이 몸을 따뜻하게 하면 덜 걸리는 건 물론이고 몸속의 면역체계 재건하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부시면 안 되겠지? 음. 제가 점프맵은 얼마나 잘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건강뉴스 조동찬 의학전문가.
잘 보세요. 봐봐요. 이렇게 점프, 점프.
동양에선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것이 좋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자, 점프맵 완전 잘합니다. 이거.
특히 임신부에게 그렇습니다.
점프 못한 사람은 초보자들의
우리가 먹으라고 많이 잘 이렇게 권유를 하세요.
권한이지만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편하게 안 하는 게 맛있는 걸 보니까.
추운 곳에 있었던 성인을 따뜻한 물에 이십 분 동안 반신욕을 하게 한 후 혈압과 심장박동수의 변화를 살펴봤습니다.
음, 음, 음. 안 보고 싶다면 넘어 <clears throat> 여기에서 잠시만.
혈압은 안정되고 심장박동수도 안정화됩니다.